자, 일단 조합이 말파이트 맛있어. 우리 팀 오리아나에다가 그레이브즈. 또 그레이브즈랑 말파이트랑 잘 어울리거든요. 이니시도 우리 팀이 없어서 오픽에서 마지막으로 말파이트를 뽑아줬습니다. 나르는 라인전이 되게 쉬운 편이에요. 말파이트. 그러니까 나르 상대법 딱 알려드릴게요. 그냥 미니 나르일 때만 Q 날리고, 이거 게이지 쌓였을 때 앞으로 날라오는 거 그거만 살짝 조심해주면 끝나요. Q 빠졌으니까 Q 짤 아프죠? 그러니까 똥침 찌르고 도망가는 거야 그냥. 유성 도는 타이밍에 또 Q짤 날려주면 돼요. Q짤 아프죠? 약간 Q 날리실 때 Q짤 해주시면 좋아요. 재밌습니다. Q짤 아프죠? 자, 변신 타이밍에 조심해주시고 CS 놓쳐도 돼요, 이 타이밍에. 이제 나르한테 슬슬 죽음의 문턱이 앞으로 다가옵니다. 이제 자, 변신 빨 때까지 기다려줍시다. 오케이. <laughs> 플래시 빠졌고요. 싸게 뺐어, 이 정도면. 분위기가 매우 안 좋습니다. 아, 나르 플래시 없긴 한데 맞췄어. 아, 니가 먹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그브 키워주는 거예요. 그브한테는 킬 줘도 어쩔 수 없어. 근데 브론즈 아래한테는 아래, 그러니까 자기가 아 씨바, 아 이러면 이거 그브가 많이 못하거든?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내가 실수했다. 킬 양보하면 안 됐어 이거. 아 씨바, 킬 양보 괜히 했네. 아 이거 그냥 그브 깨달았다. 이거 절대 킬 양보하면 안 돼요 이 판. 내가 다 해야 된다 이거. 아니 플래시 쓸 때부터 좀 이상하긴 했어. 이거 플래시를 쓴다고?
그죠? 맞아, 나르야? 맞아? 맞아? 맞냐고. 맞냐고. 싸대기 그냥 존나 때려주시면 돼요, 그냥. <laughs> 아, 이게 끝날 때쯤에 그냥 싸면 돼요, 그냥 이거. 그냥 쉬움, 진짜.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이제 나르가 플래시가 돌았기 때문에 이제 플래시 쓸 거 예상하고 궁 써주면 좋아요. 제로그 느낌으로다가. 좀 어렵긴 해요, 이거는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앨리스가 안 보니까 빼는 거예요. 그리고 말파이트는 이렇게 짧게 짧게 들고 하는 게 좋아요. 막 지속딜이 강한 편이 아니라. 자, 플래시 예상해서 궁 써야 돼요. 플래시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앨리스 미라니까 무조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무조건이야. 나르가 아마 핑 엄청 찍을 거예요.
적 더블 킬.
와달라고. 짤 생각보다는 그냥 앨리스랑 무지로 이제 거는 겁니다. 아마 아직 계속 있어요. 봐줄 거예요, 아마 앨리스. 내려갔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러면 나르가 집 갈 겁니다, 아마. 여기서 집 갈 텐데.
제압되었습니다.
여기까지? 플래시까지 쓴다고. 플래시까지 쓴다고. 야, 그 정도는 아니야. 여기까지. 딜교 한 방에 반피가 날아가는 매직. 지금 방어력이 370이에요. 나르한테 데미지 안 들어와요. 얘 트포도 안 났기 때문에. 이제 또 슬슬 올 타이밍이에요. 나르가 핑 엄청 찍을 거예요. 와달라고. 왜냐면 지옥이거든. 안 보이죠? 딸 생각보다 그냥 top으로 애들을 끌어준다는 마인드로.
하고 있다.
집 가는 거 보면 밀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집 가는 거 확인하고 밉니다. 가끔 간혹 안 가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면 펍을 가져갈지도? 철거를 들었기 때문에. 그쵸? top 이겼죠? 순수로 이긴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밀만 하죠, 이거는.
포탑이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플래시 없기 때문에 잡았죠. 빨리 잡고 도망갈게요.
학살 중입니다.
백핑이 찍혔기 때문에 빨리 잡고 빼는 게 맞았어, 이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쵸? 붙어줄게요. 지금 타이밍부터는 이제 붙어줘서 교전을 하는 게 좋습니다. 나르는 못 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top의 영향력을 지금 써야 돼요. 좀 템 잘 나왔을 때.
집중하세요.
미드 좀 강하게 할까? 그냥 어거지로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좀 무리인 것 같기도 하고. 야, 이게 안 맞아?
평화가 함께하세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끝, 끝, 끝. 할 거 없어.
흔들리지 말아요.
쏘는 척 해주는 게 포인트. 안 죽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리디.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강하게 하자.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발사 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말파이트 강력한 힘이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세요.
죽여줘, 그냥. 오케이. 이게 말파이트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나쁘지 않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내 전성기거든. 3코 뜬 타이밍이라 이때 좀 많이 굴려놔야 돼요. 지금 잘 못 굴리면 게임 질 수도 있어. 힘 빠져서. 지금 좀 잘해야 되는 거고. 바론 때 좀 세게 잘 한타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게임이 이제 갈리는 거예요. 그 전에 잘했든 못했든 다 상관없어. 지금이 가장 중요해. 과거는 중요하지 않다는 게 이거야. 도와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버리고 그냥. 나르가 지금 거의 무쓸모 그 자체예요. 많이 말렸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사이드랑 고열 빠는 거밖에 없는데 이제 그것도 틀어 막아 버린 거죠, 어떻게 보면. 자, 지금 궁 40초니까 지금 여기서부터는 뭘 가야 되냐, 이제 딜템 올리면 돼요. 더 이상 방템은 사치야.
평화가 함께하시.
왜냐면 상대방도 이제 그 뭐야, 이게 방관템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딜템 가는 거예요. 이 30기 뜬 다음에. 뭔지 아시겠죠? 딜템으로 그냥 상대 주요 딜러 그냥 끔사낸다 마인드로 조냐나 이제 악의 가시면 됩니다. 악의. 근데 저는 일단 조냐를 갈 것 같아요. 아니면 조냐 돈이 나오면 조냐가 가는 거고, 조냐도 안 나오면 악이 먼저 가는 거고. 야, 9초긴 해 지금. 야, 가자, 야, 가자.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 오리아나 근데 쟤 좀 이상해 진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난리 났다 진짜. 아, 야, 미치겠다 얘들아. 아, 바로 치겠는데 이거. 얘네가 날 지게 하는 거야. 이건 내가 지는 게 아니라 얘네가 날 지게 하는 거예요 진짜. 해야 돼.
가엔나 키리비.
해야 된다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그 뭐야, 오라고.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진짜.
사 엘라 사 티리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래서 뭐해 얘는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진짜 사람 아니야.
흔들리지 말아요.
정신 못 차려 얘 진짜로. 아, 야, 말이 안 되잖아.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얘네 뭐 하세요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무 센데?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와, 진짜 다 만들어졌다 진짜로. 조냐 갈게요, 조냐.
흔들리지 말아요.
조냐 돈 나오니까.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환장하겠네. 아니, 이거 진짜 팀이 말이 안 되긴 해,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 이게 말파 오리아나 조합이죠, 이게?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야, 우리 궁 없어. 말파이트 할 때 궁 없으면 좀 사려야 돼.
평화가 함께하시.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빼야돼, 빼야돼. 말파랑 나랑 노궁이라.
라스리안 온리. 흔들리지 말아요.
날 물어? 날 물어? 날 무는 거야? 그냥 집 갔다가 타면 될 것 같은데.
다시
말파이트 개빡이지, 그냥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노플이다, 이거.
집중하세요.
아, 망했다.
제압되었습니다.
흔들리. 평화가 함께하시.
성중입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 이게 이렇게 돼. 진짜 게임 너무. 근데 진짜 그레이브즈 너무 싫다, 나. 아, 가긴 했는데. 아, 다 빠지긴 했어. 하나하나 핑 해주면서 해줘야 이런 애들이야. 하나하나씩 알려줘야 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그냥 박아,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르 지금 아무것도 못해. <laughs> 갑니다. 이런 거 해볼만해. 이건 해볼만해. 나르가 없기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앞에서 이렇게 무빙만 해줘도 이렇게 빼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또 뺐다, 뺐다, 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집중하세요.
이렇게 여기까지.
파괴했습니다.
다 해줬어, 앞라인.
제압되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카이사 봐야 돼, 카이사. 아, 잠시만, 이게?
적을
잡으면 하잖아, 근데.
쌀
이게만 하지, 이거는. 이겼다. 할 거 다 해주긴 했어, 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카이사 수호천사 안 빠진 게 좀 아쉽다. 저 안 되나, 이거? 못 끝내나? 이건 끝내줄만 한데, 솔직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네 다이아잖아. 이 정도 끝내줄만 하잖아. 아, Q가, 아니, 그분이 Q가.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걸 못 끝내? 진짜. <laughs> 아니, Q가 왜 그렇게 쓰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야, 아니, 오리아나 보여? 오리아나 궁 봤어요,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그러네, 진짜로. 아니, 이걸 러브샷 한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야, 근데 이거 이겨주는 게 맞냐, 이거? 야, 이 정도로 이겨주는 게 진짜 이게 말파이트야. 인정? 나르 나오면 말파이트 하세요. 이 정도야, 진짜로. 아, 그냥 빼라. 그냥 안 죽으면 이겨줄게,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아, 그래, 이거 끝냈다, 이거. 이렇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끝까지 죽는다. 그레이브즈는, 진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걸 이기네. 궁 한번 받고 끝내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아.
승리!
그래도 말파이트 캐리력 나쁘지 않았죠. 상대 AP 많아도 이렇게 라인전 이기면은 캐리할 수 있어요. 이거는 줄 애가 없다. 줄 애가 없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딜량은 뭐 이 정도. 근데 이게 딜량이 중요한 게 아니야, 말파이트는. 인게임 내용이 중요한 거라서. 이렇게 보면 좀 못해 보이긴 하는데. 와, 근데 명이 하나도 없네. 이게 맞냐?